폰투데이.
Forest Green 제품의 galaxy note2 천연가죽 다이어리 케이스입니다. 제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gray 색상입니다. 제품 안쪽에는 액정보호 필름 한 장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 안쪽에는 두 장 정도를 수납할 수 있는 카드 포켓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에 갤럭시 노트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옆부분의 입구에 맞춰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장착된 모습입니다. 제품의 상단, 하단, 좌우 개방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 외부 기능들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게끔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제품의 앞쪽 커버엔 상단 쪽이 전면 스피커 구멍이 나져 있어 플립 커버를 닫은 상태에서도 통화가 가능하게끔 제작이 되었습니다. 제품의 소재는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느낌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뒷부분 또한 동일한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